그 다음에 이번에 통일교, 저 민주당 사람들이 돈 더 많이 받았어. 근데 민주당 사람들은 싹 빼고 야당만 기소를 했어요. 자, 이게 뭐냐 하면 개이기 때문에 그래요. 개는 주인이 물어, 그럼 뭅니다. 개는 주인에게 충성해요. 저 민중기는 이재명에만 충신, 저, 충성하는 겁니다. 국민을 무는 거예요. 따라서 특검이 아니라 개검입니다. 자, 근데 이 개검의 역사는 좀 깊어요. 개검의 역사는 이번에 민유기뿐만이 아니라 윤석열, 한동훈, 한동훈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이가 수많은 우리 애국 인사들을 감옥에 보냈고 자살하도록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거 아실 겁니다. 박근혜, 멀쩡한 박근혜 대통령은 태블릿 피씨를 가짜로 만들어서 가짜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감옥에 보냈고 추성훈이 감옥 보내서 아직도 풀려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배운 사람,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판검사 이런 사람들이 개입니다. 국민에 충성하는 충복이 아니라 개예요. 이건 이 지금 재판 제도는 옛날 조선시대 때 원님 재판하고 똑같습니다. 자, 일본에 우리가 총 한 방 못 쏴보고 합병당했어요. 우리나라 그 당시의 국민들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합병하든 말아도 상관없습니다. 왜? 일본이 들어오니까 적어도 재판제도 하나만큼은 원님 재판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더 좋아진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죄 없는 국민을 잡아다가 자살하게 만들고 그리고 감옥에 보내고 그런 일을 하면 조선시대 원님 재판하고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자, 원님 재판이 계속되면 우리가 일본에 총 한 방 못 쏴보고 합병당했듯이 우리는 또 우리나라 국가는 합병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은 나라가 중국이에요. 중국은 우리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고 옛날부터 지금도 시진핑이는 공공연히 돌아다니면서 한국은 옛날에 한국은 중국의 일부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드릴 말씀은 뭐냐면 우리나라의 지식인들, 교수들, 신문기자, 방송기자, 피디, 그리고 판사, 검사 이런 사람들은 모두 비겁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비겁한 디엔에이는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위에 주인의 명령에 따르는 개의 근성을 가지고 있는 개입니다. 이런 개가 국민을 다 물어뜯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는 국회의원과 그리고 대통령을 누가 뽑느냐? 시진핑이 임명합니다. 이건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도 쎄쎄하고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인 삼백 명 국회의원 모두 부정선거에 부자도 꺼내지 않습니다. 그들 모두 시진핑이 임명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지금 판사, 검사 다 국민을, 죄 없는 국민을 잡아가지고 고생시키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 시진핑에 복종하는 시진핑의 노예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번에 끊어내야 돼요. 이 노예의 사슬을 끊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광장에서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야 됩니다. 또 하나, 광장에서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아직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국민의힘 후보하고 뭐 합쳐야 된다. 뭐 분열되면 안 된다. 그 틀린 얘기예요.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은 똑같은 당이에요. 노예 일반, 노예 이반일 뿐입니다. 이제는 더불어민주당과 국힘당을 끊어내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전화를 받았어요. 오늘 아침에도 국힘당하고 뭐 이렇게 합동해서 뭐 하자. 제가 그분 보고 정신 차리라고 그랬습니다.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똑같은 시진핑의 부하들이다. 자, 우리는 이제 광장에서 우리 손으로 우리의 대표를 뽑아야 됩니다. 그것이 주인, 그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그렇게 해서 뽑고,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어떤 주장을 하고 있냐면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자는 겁니다. 지금 오천 년 역사에서 보면 지금처럼 우리나라 몸값이 높을 때가 없어요. 미국이 지금처럼 대한민국을 원할 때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은 앞으로 미국과 중국 지투라는 겁니다. 미국의 국방장관이 얘기해서 지투다. 그런데 이 중국이 미국을 압도하고 중국이 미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하는데, 그리고 중국이 미국의 자본주의를 파괴하는데 앞장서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적은 중국이다. 중국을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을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값을 높여 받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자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코스타리카는 한 백 년 전에 미국 영이 됐는데 아직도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못 됐다. 코스타리카하고 대한민국하고는 얘기가 다릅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이 갖지 못한 많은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라든가, 그리고 미국에서 오십일 번째 주가 되면 총기, 총기의 자유가 허용되지 않는 유일한 주가 될 겁니다. 아마 많은 미국 본토 주민들이 이 대한민국 한반도 땅에 오십일 번째 주에 와서 살게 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장점입니다. 자, 우리가 저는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면 아메리카도 우리 땅, 하와이도 우리 땅, 알래스카도 우리 땅, 괌도 우리 땅, 대한민국도 우리 땅, 독도도 우리 땅. 그렇게 되면 만주도 우리 땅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여기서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갑니다. 국가보안법은 절대